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예, 이제 매너님과 함께하고 있는 세 번째 투기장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냥꾼 그리고 두 번째 도적에 이어서 요즘 최근에 가장 분위기가 좋다고 하는 마법사를 한번 해볼게요. 마법사 같은 경우에는 좀 미드레인지가 강하다고 아까 이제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예.
아무래도 이제 그 뭐 불당차라든가 뭐 전통적으로 또 화염구 같은 또 이제 강력한 주문을 보유하고 있는 마법사입니다. 첫 픽은 좀 아쉽네요.
아, 그러게요. 이거 참, 첫 픽부터. 손님 아니면 크발디르인데, 역시,
손님은 7코스트로 3332를 만들 수는 있어요.
예. 그 다음에 크발디르인데, 식빵님이라면 여기서 어떻게,
저 같은 경우는 좀 이득충이고 욕심충이라 가지고 <laughs> 손님으로 7코 3332의 추가적인 잠재력을 좀 <laughs> 기대하지 않을까 싶어요.
크발디르 집죠, 그렇지만.
알겠습니다. <laughs> 1코스트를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불기둥 집어야죠.
어휴, 불기둥은 사랑이죠.
예.
오, 이번에는 기계도 있고 멀록도 있고 코볼트도 있어요. 어휴, 종합 선물 세트네요.
거미전차, 예, 거미전차 집어야죠.
그쵸. 이 친구 아주 튼튼하고 좋죠.
예.
야, 우리가 좀 약간 무거운 덱이면은 가젯잔 창기사도 한번 기대할 수 있고, 유령기사는 뭐 튼튼한 하수인이고,
이런 기사가 좀 더, 이런 기사가 좀 더 안정적이지 않을까요?
그렇겠죠, 아무래도. 또 이제, 아, 그쵸.
1코가 이미 한 장 있으니까 또 채울 필요도.
그리고 이제 또 마법사는 미드레인지가 충분히 강력한 직업이기 때문에 굳이 어그로에 집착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해 주셨었고요.
예. 아, 그, 마법사를 어그로를 자르면 그 지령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지령.
아, 지룡!
예, 지령이 없으면 그 성립이 거의 안 되거든요, 그 마법사 같은 경우는.
지룡의 뭐 얼화라든가 뭐 그런 뭐 저코스트 주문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네요.
그래서 초반 픽에서 지령을 한두 장 정도 집으면 어그로로 가도 미드레인지보다 더 강할 수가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미드레인지로 가는 거죠, 그래도.
어, 아, 그렇군요. 불당차죠.
예, 예.
워낙에 이제 요즘 핫한 주문이죠. 오, 이거 이 코스트 몰록도 좋지만 화염포도 상당히 매력적이에요.
하염포가 낫겠죠?
그렇겠죠?
하염포.
이게 또 화염포가 또 이런 거미전차 같은 거 끊어 먹으면 되게 기분 좋거든요.
예.
야, 이것도 고민되는 픽이에요.
해서 잘못 거는 맨날 <laughs> 근태가 좋은데요?
<laughs> 해자가 오늘 자주 나오네요.
아, 근데 용시너지가 지금 딱히 고려할 수도 없고, 이건 잠복군 가죠, 그냥.
좋습니다. 오늘 해자 잠복군 자주 나오는데 한번 또 선택해 주겠습니다. 아, 이거 참.
이거 참, 이거 참.
<laughs> 잠시 그래도. 일단 이것도 약재사가 가장 나은 것 같아요.
이 중에서는 그나마 알겠습니다.
예.
그 1코스트 도롬니 멧돼지는 좀 별로인가요?
아니, 마법사는 잘 안 쓰죠. 그 성기사나 다른 직업이면 쓰는데,
다른 직업이면 1데미지 때문에 좀 차라리 쓸 수는 있으나,
예. 차라리 나올 수도 있는데, 마법사는 그게 그렇게 강하지도 않으니까.
영능으로 충분히 커버할 수 있죠.
예. 반슬랜드 가죠.
이 친구 아주 튼튼하죠. 좋은 친구죠. 이걸 픽이, 조금 좋았다가 안 좋았다가 좀 들쭉날쭉하는 느낌이에요.
<laughs> 그러게요. 일단 빛의 용사가 가장 나은 것 같아요.
이 친구가 이제 또, 예, 이 중에서는 오, 이 또 좋았다 안 좋았다가 막 우리를 들었다 놨다 하고 있어요. <laughs> 3코스트가 좀 많아지는 거긴 한데 그래도 거미가 낫겠죠?
거미, 아니, 뭐 어쩔 수 없죠. 거미전차.
예. <laughs> 또 이래 또 이래.
또 이상한 거 나왔나, 이게 들리니까.
한 번 좋았다 한 번 안 좋았다.
이건 좀 크게 안 좋은데.
<laughs>
만화망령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오히려 우리가 지금 덱이 좀 이렇게 무거우니까 오히려 이제, 예, 그쵸.
차라리 만화망령 템포를 좀,
나만 느릴 순 없다. 같이 느리자. 예, 요런 느낌으로.
예. 누더기 걸리면 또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확정 2딜.
예. 실버문 가죠, 실버문.
오, 실버문 4코스트 비어 있었는데 첫 번째로 하나 꽂았습니다.
예.
아, 오늘 날인가요, 오늘?
<laughs> 아니, 이건 진짜,
<laughs>
아, 저 해자 장복구 두 장은 진짜 싫어하거든요. <laughs> 아니, 원래 이렇게 나오던가.
오늘 날 잡았어요, 오늘.
아, 근데 양옆은 진짜 안 좋잖아요, 근데.
예. 이거밖에 없어요, 사실.
잠, 치킨 집어야 돼.
짓긴 집어야 되는데.
네,
아, 미치겠다.
잡아야죠. 아, 근데, 이 잠깐 지렁이, 근데, 하얀포가 지역 잡죠, 지렁이.
예, 하염포가 있긴 하네요, 지렁이.
다승 예상합니다.
오, 또 갑자기 또 좀 좋아지는 느낌이에요, 뒷픽이.
물정 가죠, 그냥.
예, 든든하게 이제 미드레인지 하수인, 예, 마법사의 아주 중간을 책임지는 허리. 남자는 허리거든요.
<laughs> 예. 이거 참, 이번 픽은. 이거. 오늘 어려운데요, 이거 방송이.
그 방송이 이게 쉽지가 않은 게, 이거 혼자 할 때는 망덱 나오면 에이씨 대충 돌리고 그냥 꺼버리면 되는데, 이게 방송으로 하면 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야 되니까 이게 참,
늑대 인간은 일단 가장 나은 건 맞지만, 일단 짓긴 짓는데.
예, 지킨 짚는데. <laughs> <laughs> 짓긴 짚지만 마음에 들지는 않는.
변이, 역시 변이가 낫겠다.
예, 양변.
변이가 낫겠다.
예. 어차피 지금 골드가 제 골드니까, 예. <laughs> 부담 없이.
아, 이게 불기둥 집어야겠네요.
불기둥, 어우, 이기둥이에요, 지금 이기둥.
이 불기둥만 믿고 갈 것 같은데, 느낌.
우리 거미 두 개 있어요. 거미 전차.
아, 거미전차, 아, 거블린 가죠, 거블린.
그쵸, 그쵸. 우리 잘하면 이거 펴펴 할 수 있거든요.
예.
야, 이게 좀 고민되는 게 지금 21번째 픽인데 1코, 2코가 너무 적단 말이에요.
괜찮아요, 뭐, 불당 가죠.
<laughs> 그쵸. 가슴이 시키는 거죠.
아니, 저도, 저도 미드레인지를 요즘 더 한다니까요, 요즘.
예. 예. 그 마법사로 할 때 불 들어가는 거는 이상하게 짓고 싶어요. 불기둥, 예, 불땅차, 화염구, 뭐 화염포, 아무튼 불 들어가는 거 치고 나쁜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예. 이건 한포 아니면 네루비안 예언자인데,
예. 마나 커브상으로는 한 포가 좀 지금은 좀 땡기긴 하네요.
아, 근데, 예, 아, 근데 두 개가 지금 꽤 비슷하다고 보는데,
그쵸. 사실 객관적인 카드 값어치를 놓고 보면, 예, 한포 알겠습니다.
한포 가죠. 예, 객관적인 값어치 예언자가 낫지만,
그쵸, 그쵸. 예언자가 좀 좋긴 한데 이 코스트가 너무 비어 있으니까.
정복 가죠, 여기서는.
오, 이 종복은 혹시 어떻게 보시나요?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 아주 좋은 정도. 이 주문의 랜덤성을 감안하더라도.
아, 그, 지금 여기서는 또 너무 좋아서 너프까지 먹었잖아요.
그쵸. 아주 좋다. 예, 알겠습니다.
갑자기 들렸다 안 되지.
제가 예전에 한번 써봤는데, 아니, 한 두 번 써봤는데, 아, 이게 운빨, 아니, 실력 게임이라 가지고 저는 조금, 예, 그랬거든요.
아, 그래도 뭐, 운은 운일 뿐이고,
그쵸. 실력, 예.
일반적으로 저한테 또 좋으니까.
이 게임은 이제 일단 실력 게임이니까
늪지, 늪지 가죠.
좋습니다. 오, 묵직한데요, 덱이?
아니, 뭐, 법사니까 이렇게 해야죠.
아니, 불기둥 두 개나 있고, 예.
이거 물정이 나올 것 같은데, 이제는.
이제는 조금 허리 라인을 약간 채우는 게, 예, 좀 더 안정적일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렇게 무거운 덱일 때는 냉돌도 은근히 쓸만하지 않을까요?
아니, 뭐, 꼭 그렇다고 생각하진 않고, 어그로 덱에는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
아, 오히려 얼, 예, 얼려놓고 달리는 그런 덱일 때
근데, 예, 예, 예. 양조사 가야죠.
이 코스트 보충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좀 이쁜, 하나 더.
예.
그리고 양조사와 저 해자 잠복군의 콤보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한 판 정도 그렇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네요.
한 판 정도는, 예.
이거 조금 방패병이 나을 수도 있는데 이게 잠시 조금만 더 고민해보죠. 조금만.
예. 현재 마나지룡 크발디르 1코스트 2개가 있고요. 2코에는 마나망령, 양조사, 함포, 화염포. 2코는 4장, 하수인은 3장이고요. 3코는 거미전차 2장, 빛의 용사, 반스랜드, 늑대인간. 4코에는 펴펴 고블린 폭발법사, 물정 2장, 변이 실버문. 비행기는 또 기계 시너지가 있긴 하네요. <laughs>
예, 그래서 지금 비행기도 좀 고민하고 있긴 한데. 아, 근데 방패병이 원래라면 커브상으로는 방패병이 좋지만 지금 방패병 딱히 넣어서 아무것도 못할 것 같거든요.
예.
지금 또 보면 그냥 싸움도 끝날 수도 있고.
그냥 환복만도 못한 존재가 되겠네요. 이 버프도 못 주고.
예, 예. 그래서 방패병 솔직히 짓고 싶지 않아요. 이게 좀 지금은.
네.
따라서 비행기 아니면 오고 마법사인데
예.
과연 이게
과연 주문이 좀 있어서 또 이렇게 약간 마법사도 땡기고.
차라리 비행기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차라리 비행기가 그냥
어, 뭐, 오, 비행기 쪽에 조금 마음이 쏠린 이유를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역시 그냥 고폭 때문에 <laughs>
아, 예. 가슴이 시키는 고폭이죠. 인정합니다. 이거는 수습생이죠.
숲 숲생 가죠.
그쵸.
예.
또 수습생이에요. 갑자기 이 코스트가 좀 들어오는데요.
또 가죠. 숲생.
예, 이러면은 2코 부족하지 않아요.
예.
오! 그 블로그에 쓰신 글 봤는데 하스스톤을 통틀어서 가장 좋은 카드 한 장을 뽑으라고 하면 이 카드를 뽑으시더라고요.
막 뭐 나왔나요? 예. 차움은 아 그래요? 아니 그 정도까지 아니고 전 기습 뽑을 것 같은데 기습
아니에요? 아, 기습이 가장 좋다.
손가락 안에 들죠 차움은.
거의 한 손가락에 드는.
예.
이 또 마찬가지로 불자가 들어가면 다 좋단 말이에요. <laughs>
아 잠깐만 또 불
예, 법사 카드는 불자 들어가면 다 좋아요. <laughs>
<laughs>
이게 덱이 좀 들쭉날쭉 하는 것 같았는데 만들고 보니까 은근히 좀 힘이 괜찮아 보이는데요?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네요.
예. 불기둥 2개에 화염구 한 장, 얼음화살 한 장 이런 것만 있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얼음화살은 좀 아쉽네요.
그쵸. 얼음화살이 진짜 있었으면은 마나 지룡하고도 연계가 되고.
예.
그리고 막판에 2코스트 하수인이 쭉 나와가지고 커브도 괜찮아요.
후회하게 해드리죠.
자, 지렁이는 가지고 갈 것 같고요.
예. 일단 지렁이만, 아, 이 빛의 용사?
빛의 용사는
흑마 상대니까 조금 생각은 해볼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요? 그쵸. 만약에 임프 두목이라던가 아니면 저기 공허소환사.
예. 이게 좀 뭐라, 근데 이게 그렇게 되게 가볍지만은 않으니까 굳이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7커하고 오크만 잡아버리면 죽어버리죠.
알겠습니다. 상당히 묵직한 덱이기 때문에 괜히 갈았다가 777 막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예.
사실 이게 만약에 임프 두목에 침묵 들어가면 진짜 본전 뽑는 거거든요.
예. 근데 이 품목을 잘 안 내기 때문에 원래는 지렁 가죠.
그건 그래요.
예.
지렁이 내고 이제 동전 3코 하면은 깔끔하겠네요.
예.
이거 정말 화끈하군요.
제발.
피해야 되는데 맞아버렸어요.
아, 아니, 반가울 필요 없는데.
<laughs>
반가워요.
일단 동전은 확정인 것 같고, 늑대인간 가죠.
늑대 인간이 낫겠죠?
예.
그리고 띵치?
예.
이건 이제 이러면 이제 상대도 이게 질풍이 걸리기 때문에 부담이 되거든요.
예. 좀 부담이 되겠죠.
지롱이 죽어요. <laughs>
어쩔 수 없죠. <laughs> 이건 불꽃 기사가 워낙 좋다 보니까.
그쵸. 그러니까요. 그게 또 거의 실력 게임이라서 이게 50%의 실력으로 들어가 버렸죠.
흑기사. 일단 2를 잡아주고,
질풍.
예, 그 대가리 한 대 때려주고,
띵치.
아, 예. 띵치.
그리고 빈용.
용사 내죠. 예, 용사.
좋습니다. 이러면은 사실 교환해도 손해가 아니고 카드 교환비는 괜찮은 거죠.
예.
오! 영능 굴렸어요.
글쎄, 이제 뭐 더 있으면 이술사.
이러면은 우리가 좋은데요?
예, 이길 것 같아요. 아무래도.
<laughs>
수습생 영능 가죠. 수습생 영능.
수습생 영능 쓰면은 6코스트에 이제 불땅차 나갈 수도 있거든요.
예.
다음 턴에는 우리가 이제 필드 유리하니까
실력 정복 한번.
실력 정보 가나요?
아니, 아니죠.
<laughs> 예.
어,
오, 이러면은
그래도 뭐 일단 안전한 건 유령기사가 안전한데,
그쵸.
뭐, 그냥 도박수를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으니까 유령기사 내고, 일단 4, 3은 2 잡고
교환해줄까요?
3위도 1은 잡죠. 예.
알겠습니다. 이거는 예!
아, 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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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이게 저도
아, 일단,
약간 저도 불안한 게 6코스트에 그거 66 1데미지 그게 조금 불안한데, 아, 안 나왔어요.
예. 아, 근데 없을 것
안 나왔어요.
다행이네요. 어우, <laughs> 어우.
이득 봤어요. 이러면. 예, 이득 봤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만약 그게 나왔으면은 지금 굉장히 손해를 볼 뻔도 했는데. 이런 불땅차 쓸 수 있어요?
이거 예. 불기둥까지.
불기둥까지.
예, 일단 불당차 쓰죠. 그냥 뭐 2에 쓰죠. 2.
불땅차 써서 5코스트 하수인 한번. 오호!
좋은 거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이야!
일단 뭐 둘 다 땡, 땡 치고.
예, 쪼아맨 나왔어요. 쪼아맨 영능으로 4명치 치면 되거든요.
예.
<laughs> 영능으로 제명치 치면은 66 되거든요.
이거 끝난 것 같은데요?
이거 거의 지금 상대 명치 상황이 불기둥도 가능하고,
일단은 그냥 3일만 띵치 한 대 쳐주고
예.
불기둥 쓰죠.
그래서 만약에 두꺼비가 명치에 들어오면 <laughs> 좋아!
어, 이거 뭐 컨트롤이 잘 됐어.
<laughs> 실력 게임이죠.
예, 아우 컨트롤.
<laughs> 야, 완전 실력 게임이에요. 지금 발악하고 있습니다, 저분.
요즘 휘보시 잘 나오네.
<laughs> 재밌네요. <laughs>
아, 불당차가 이렇게 참 너무 좋았어요.
예, 아우, 진짜 불당차, 오.
요즘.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법사끼리 할 때도 불당차에서 먼저 쓰는 사람이 이기기도 하고 <laughs> 좋은 거 나온 사람이 이기고.
예. 아, 진짜 그 좋은 거 나오면은, 예.
요즘 참
불당차에 나오는 1등상은 뭘까요?
진짜 누가 감히 누가 감히
아, 누가 감히! 아, 압도적이죠.
그거 쓰면 진짜
예, 누가 감히가 진짜.
너무 심하게 좋은 것 같은데 그런 거.
저는 그 불당차 상대가 제가 다 이긴 게임을 상대가 제 명치에 불당차 쓴 다음에 리로이 나와가지고 역전 제가 당한 적이 있어요.
아, 대지 정령 이거 무섭죠.
오우.
어, 이거 차문만 빼죠.
망령도 들고 갈까요?
예.
좋습니다.
이거 뭐 후반에 망령 나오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아, 아예 초반에 상대 템포 늦추는 용도로.
예.
또 흑마네요, 근데.
그러게요. 지렁이 갑니다.
원래, 예, 원래 인기 없는 직업인데.
그러게 오늘 흑마를 자주 만나네요. 이상하게. 그 블로그 혹시 이번 주 방문자 좀 많이 늘지 않으셨나요?
예, 예, 늘었죠, 많이.
많이 늘었어요?
예.
제가 광고 많이 했었는데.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만화 망령 내고 띵치 한 대 때려주죠.
알겠습니다. 상대가 이거 만화망령 때문에 이거를 정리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냥 내네요. <laughs> 독한 놈인데요.
<laughs> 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이쪽은 그냥 뭐 수습생 내고 한 대 띵치 때려주죠.
좋습니다. 뭐 아쉬우면 지가 잡겠죠. <laughs>
예,
다음 턴에 망령이가 죽으면 화염포와 4코스트 하수인도 쓸 수 있겠네요.
예.
오, 야, 이거 과감해요.
영불. 일단 만화 망령하고 영능으로 13 잡아주고 화염포 가죠.
좋습니다. 이러면 상대 하수인 못 내죠. 애지간한 거는.
예. 저기 좀 가벼운 덱이다 보니까
예.
아마 이 정도로 이제 승부가 거의 나지 않았나.
이러면 이제 우리는 이제 좀 이제 묵직한 친구들 천천히 내면 되고.
예. 부당차 다음 턴에 쓸 수 있죠, 또.
그러네요.
동전 쓸 필요 없으니까 물정 내고, 아, 잠시만요. 15분 소범도 지금 괜찮거든요.
그러네요.
근데 물정 내죠, 물정. 예, 물정 내죠.
실버문도 나쁘진 않은데 물정 냅니다.
예. 띵치.
띵치. 흑마법사 같은 경우는 초반에 띵치를 압박해 놓으면 영능이 사실상 봉인되거든요.
예. 그래서 좀 산진 방패대가
오, 부패?
이렇게
어차피 부패 걸린 거
일단 뭐, 예, 그냥 뭐 불당차로 하나 잡고 또 하나 뭐 교환해주죠.
불당차로 저기 뭐 잡을까요?
아니 뭐 아무거나 <laughs> 잡아도 되지 않을까요?
아, 하긴 상관없겠네요. 뭐 잡든. 어차피 이 보기 싫은 트로그부터 잡을게요.
뭐 왼쪽 잡죠 그냥.
여기서 왜냐면은 누가가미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오, 근데 36은 버려야 되는 거죠, 우리가.
어우, 좋아. 예, 버려야죠.
2일도 박습니다.
예.
상대는 영능으로 이제 핸들을 수급해야 되는데 지금 명치가 이제부터는 슬슬 갈릴 거고. 야!
예, 이걸 3초만 끝나죠, 이제.
야, 이거죠?
예. 어우, 하나 더 나오네.
왜 왼쪽 해자를 쓰겠습니다.
<laughs> 오른쪽 써요, 오른쪽.
아, 오른쪽을 쓸까요? 갓드로우 느낌으로.
예.
그리고 이거 냅니다, 1코스트.
예. 역시 마법사가 마법사네요.
아, 이거. 야, 이거 잘 기억해야 돼요. 이 해자가 지금 태양길잡이를 목은 해자예요. 나중에 양조사로 되돌려야 될 수도 있거든요.
예.
아, 잠깐, 이 해자로 이 해자 잡을 수도 있겠는데?
아, 근데 그러면, 그럼 다시 튀어나오죠, 그게.
<laughs> 그쵸.
예. 아, 그러면 안 되죠.
<laughs> 안 되죠.
아, 때려 눕힌다.
저 엉뚱이 잡아야 되지 않을까요?
어,
펴펴!
아니, 뭐, 근데 굳이, 근데 어차피 이게 3-3이 잡히더라도 다시 한 번 더 삼켜주면 되니까 그 써놓은 카드는.
아, 그러네요.
예, 파파 내죠, 파파.
3, 4로 엉뚱이 한 대만 치고 파파 어때요?
아이, 뭐, 좀 대가리를 좀 때려서, 좀,
알겠습니다. 대가리로 갑시다. 대가리로. 뼈뼈뼈뼈. 대가리 갑니다.
예. 3-3은 2 잡아줘요.
아, 알겠습니다.
그냥 더 내지 말고 영능, 띵치.
대가리. 예.
예.
여기서 더 안 내는 건 TC130을 좀 의식하시는 거죠.
예, 그 뭐 지불도 조금 있을 테고.
아,
여러 가지 있죠.
엉뚱이가 안 엉뚱했어요. 좋네요.
뭐, 크라켄.
또 삼키면 되죠?
삼키고 영능, 예.
<laughs> 예, 킬각이네요. 해자 두 마리 집은 거 아주 좋은데요?
아, 캐리하네요. 예.
예? <laughs> 해자 두 마리가 캐리하고 있어요. <laughs> 아, 참. 야, 이 해자 이거 괜찮네요. <laughs> 투기장에서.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집을 때는 항상 좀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예.
근데 좋긴 좀.
그건 그래요. 이기고 있는 필드에서는 상당히 괜찮네요.
이게 그 통계적으로도 좀 안 좋다고 보는 게, 역시 하스 아레나에서도 첫 점수보다 두 번째 점수가 또 낮았거든요.
예.
근데 이건 그러니까 첫 번째 생각보다 더 낮게 준 것은 통계적으로 안 좋았기 때문에 낮게 준 거다고 우리가
그런 거를 체크하시면서 이제 메타를 이렇게 파악하시는 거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좀 뽕맛은 있어도 역시 그래도 안 좋지 않을까. 제가 55점으로 제가 기억하고 있거든요.
야, 점수까지 <laughs> 기억하고 계세요.
아, 예, 기억해놔야죠.
대단하시네요.